자, 이제 오늘 잠깐 기도하고 오늘 하루를 시작하자. 내가 성경 한 절 읽을게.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느니라. 시편 48편 14절 말씀인데, 하나님은 영원토록 우리 하나님이시니 우리가, 우리 인간이 누구나가 죽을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인도하시도다, 이런 말씀이야. 그러니까 오늘 하루 우리가 어디 가든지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생활하기를 바란다.
아멘.
그렇게 믿어라. 네. 기도하자. 거룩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가 부족하나마 하나님은 우리의 영원하신 하나님이시니 우리의 모습이 어떻든 간에 우리의 죄가 어떻든 간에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인도하실 줄을 믿사옵나이다. 오늘 하루도 저희 가족들과 함께 하시고 어디서 무슨 일을 하든지 우리 손과 발과 우리의 생각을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